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 이 한국 비엔씨에 대해서 자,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자, 종목 상한가를 간 종목입니다. 자, 상한가를 갔지만 자, 그동안에 거래량이 없다가 오늘 처음으로 자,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상한가를 간 거기 때문에 자, 굳이 추격 매수 관점보다는 자, 눌림목을 잡는 게 맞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 가격 그리고 자, 이 테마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자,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옆에 보시는 거는 우리나라 증시 차트입니다. 자, 오늘자 흐름 보시면 마이너스 자, 일 퍼센트에 준하는 자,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어제까지 흐름만 보시면은 자, 이 단기적으로 자, 저항선을 돌파하고 자, 양봉까지 만들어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자, 급등의 가능성, 자, 이런 부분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자, 많은 분들이 자, 거래에 달려들었다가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자, 오늘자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이 음봉, 자, 이게 바로 우리나라 증시 여러분들 특징입니다. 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종가를 챙겨가야만 된다. 자, 우리나라 증시를 잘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 자, 여기서 말씀을 드린 이런 음봉이 많다. 자, 음봉이 많다는 얘기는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자, 마감하는 가격이 낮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제 우리들은 통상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 장중에 뭐랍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제 단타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자, 우리가 매번 거래를 할 때마다 자, 이렇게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진행을 해야 자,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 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자, 말씀드린 이런 높은 구간, 자, 여기서 우리가 매도를 한다면은 매일같이 자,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 우리는 자, 종가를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야 되고, 자, 이거를 챙겨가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자, 바뀌어갈 수 있다라는 거, 자, 이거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제가 종가 종목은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무리 본인의 업무가 바쁜 분들 누구나 자, 참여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참여해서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방입니다. 자, 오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로킷 헬스케어로 드렸어요. 자, 매수가는 항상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매수가가 모두가 똑같다. 자, 누구는 높고 낮고의 차등이 없고 동일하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매도죠. 자, 매도 같은 경우는 자, 아침 시가 변동성이 모두가 똑같이 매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매수와 매도는 이렇게 하는데 중요한 거 뭐죠? 자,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하고 있냐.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철저하게 자, 이슈와 실적을 분석을 해가지고 자, 일회성이 아닌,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그런 종목으로 제가 엄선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여러분들은 고민할 필요 없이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 자, 시가 변동성 보시면 얼마 나왔습니까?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금일자 칠 점 팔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고 하면은, 자, 아침 아홉 시, 자, 시가 변동성이 나와준과 동시에 얼마를 본 거죠? 대략적으로 칠만 원이 좀 넘는 수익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이거를 봤을 때 어떤 분들은 자, 어, 어라, 수익이 좀 적네? 자, 이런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전혀 그게 아니다. 중요한 거는 자, 칠만 원이라는, 자, 이 칠 퍼센트라는 수치가 아니에요. 자, 이 수익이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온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장중에 단타하시다 보면은, 자, 이, 삼 퍼센트 매일 먹으려고 하다가, 자, 고점에 물려가지고 이게 몇 프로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물리고 다른 종목 거래하면은 또 추가적으로 이거를 반복을 하고 있죠. 자, 이 수익도 사실 매일같이 얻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 자, 근데 이 수익 여러분들 운으로 나온 게 아니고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런 합리적인 수익이다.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 종가를 왜 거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나라 자, 증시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거를 그대로 이용을 해서 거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참여만 하시면 그래서 자연스럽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기 때문에 합리적인 수익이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 통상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씩 한 종목만 투자하신다라고 했을 때, 자, 매일같이 최소 십만 원씩은 자, 챙겨갈 수가 있다. 자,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이 이렇게 거래를 진행을 하시면은, 자, 못해도 여러분들이 자, 이백만 원 이상씩을 챙겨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백만 원이 많다라고 하시면은 단돈 십만 원만 해보셔도 됩니다. 자, 저랑 같이 딱 두 달 정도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계좌에 마이너스 종목들 많이 있을 거잖아요. 충분히 플러스로 양전환 자, 시켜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자 로킷 헬스케어 자, 흐름 보시면은 자, 음봉이죠. 상승을 했다 모두 다 반납을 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 제가 어떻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지속적으로 보유하고 있으면은 결국에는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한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관망을 자, 지속을 하면은 자, 여러분들의 손실이 점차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 종가로 매매하는 거를 무조건적으로 챙겨갈 만한다. 자, 그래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샤페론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높고 낮고 차등이 없다. 자, 다 동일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매도는 제가 언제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아침 시가 변동성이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자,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안내를 좀 해드렸죠. 자, 그리고 제가 어떻게 어떤 종목을 선정한다라고 했습니까? 철저하게 이슈와 자, 실적을 분석을 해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만 자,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샤페론의 자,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아침에 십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했을 때 자, 십구만 원의 수익이 나와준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앞서 뭐라고 했죠? 자, 이렇게 수익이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자, 이런 수익을 운으로 나온 게 아니고 자, 매일같이 얻어갈 수 있는 합리적인 수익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결국 관망을 하고 보유하면은 하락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손실이 커질 수밖에 없다. 자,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이 무조건 거래를 종료하면 된다라고 자, 이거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그렇게만 거래해도 이런 식으로 충분히 대박 수익 자, 우리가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샤페론의 일봉을 보시면은 자, 제가 이 구간에서 드린 겁니다. 자, 이 바닥 구간에서 드렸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급등하는 가운데 자, 매수 사인 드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종가 베팅방에 참여해서 자, 매수 사인 받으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여유롭게 매수가 가능했다. 자, 그리고 매도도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거기 때문에 자, 마음 편하게 매도도 가능하죠. 자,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하기 때문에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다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자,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여만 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자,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채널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 오천오백 원 말씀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하단에 오천이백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가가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야 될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삼십 일 휴전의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이천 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칠천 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